형태든 간에 그, 어, 저는 단일 대우로, 당이 단일 대우로 가야 된다 의견을 모아서 하는 그런 얘기 한 거거든요. 그런데 그때 그 당의 입장에서는 탄핵이, 어, 당론이 탄핵 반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대신, 어, 표결에, 어, 당당하게 참여를 해라 하는 그러한 그런 뜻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고요. 지금 저보고 지금 내란죄냐 아니면은 뭐라고 그랬죠? 내란.
내란 행위라고 보시는지 아니면 정당한 정, 통치권의 행사라고 보시는지 여쭤봤습니다.
저는 정당한 통치권이라고도 생각도 않고요. 그다음에 또 지금 내란인지 아닌지 여기서 제가 발적이 제가 판단할 문제가 아니다 이렇게 봅니다. 왜냐하면은 어, 이 그 부분이 어, 계엄을 선포한 이 부분은 비상식적이었고 비이성적인 그런 판단이었다라고는 저는 확신을 하지만은 이 부분이 내란죄로 적용을 해야 돼 아니면 다른 죄로 적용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은 일단은 이 사법부에서 또 이 판단해야 될 문제다. 그리고 지금 사법적인 그런 지금 절차를 밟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속에서 어, 이 법적으로, 어, 법적으로 비전문가인 제가 어, 내란죄다, 내란죄가 아니다 얘기하는 건 적절치 않다 이렇게 봅니다.
예, 다음 질.